지금 세트 스코어가 어떻게 됐어요?
아, 이 대 이.
이 대 이 대 일? 이 대 이?
안 돼, 이거.
총결승 치시는 거야? 총결승?
아니요, 초반에 아니니까 웃지.
<laughs> 네.
오 번 주면 되잖아, 열두 개니까. 오 번 두 개 치면
자, 다시 요 방법하고 여기서 얘를 쳐서 얘를 맞추는 방법하고 다를 게 없다. 똑같다고 보시고 한번 이해 좀 잘 한번 해보세요.
일곱 개.
<clears throat>
야, 나 한 번도 못 먹었어, 이거.
음, 어디다가 한번 놔볼까요?
좀 먹었는데 뭐 소리 못해.
요렇게 있다. 네, 요렇게 있다.
자, 일곱 개 남았습니다.
왜냐면 멀리 갔다 오는 것도 좀 할 수 있으셔야 된다고 봐요. 그러면 아까 요 기준을 잡아드린 거에서 얘가 이쪽에 가서 있으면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 하나, 뭐 여기 하나, 예? 뭐 여기쯤 하나, 이게 이렇게 있다 이거예요. 얘하고 나하고는 일자.
오, 지금 또, 또 오 번 오벌 칠라겠다.
근데 이 공을 한번 쳐볼게요. 맞히는 거야 맞겠죠. 얘도 치면은. 근데 얘가 어디로 가요? 얘는 이쪽에는 반대로 오잖아요. 그럼 이건 좋은 게 아니니, 그 이 방법을 아까 여기서 한 거하고 똑같은 느낌으로 하는데 처음부터 맞추려고 애를 쓰지 마세요. 애를 쓰지 마시고 찬찬히 한번 따져보시는 거예요. 얘를 조금 빼고 요렇게 요렇게
잘 친다.
내 공에 다섯 시니까 요 놈도 다섯 시가 한 요쯤 될 거 아니에요. 네, 요쯤.
잘한다, 잘한다.
요렇게 덮어가지고 백 퍼센트를 친다는 생각을 갖고 치시라는 거예요. 여기서 조금만 얇게 쳐도 얘를 못 맞춰요. 그러면 얇게 치면 이렇게 갔다 생각해 보세요. 그럼 얘 일로 갈 거 아니에요?
죽었다고 같이 그랬는데.
이 얇은 두께가 여기서 보니까 삼십 퍼센트 정도 겹치는 거예요.
그냥 죽은 거야, 그냥.
그러면 이 공이 안 맞으니 여기서 이 장쿠션의 날에서 이게 한 칸 반 정도에 있잖아요.
이거 살려줬잖아요. 중국을 살려줬잖아.
근데 여기서 얇게 치면 얘가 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공을 거의 이렇게 백 퍼센트를 쳐다보고 있다가 그냥 내 공의 다섯 시, 일적구의 다섯 시를 치시면 얘가 맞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라도 좀, 어, 도움 좀 드리려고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건데, 제가 이제 이 마세이를 자꾸 치다 보니까 요즘에는 이 마세이가 효과가 더 많이 좋아졌어요. 제 딴에 연구를 한 거죠, 시청하신 분들. 그래서 얘를 맞추려면은 이렇게 치다 보면은 이제 두께를 빼니까 얘가 일로 반대로 오는데, 이 공을 두껍게 백 퍼센트 친다는 생각을 갖고 치신다면 조금 더 얘를 맞추면서 일적구가 살짝 이렇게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휴.
야, 그나마 형님 그래도 착하게 드셨는데 날 줘갖고 어떡해요?
행복해요.
자, 그래서 그냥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치면서 이렇게 쳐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얘 맞고 얘가 내려오니까 한번 보세요. 시청하신 분들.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닌가요? 이 정도면? 예? 이 정도면 좋은 거 아닌가요?
많이, 많이 돌아가시게 해서.
자, 그러면 요번에는 여기 있어요. 그 좀 아까 이렇게 해서 맞았잖아요. 그러니까 얘 이 쿠션 때문에 또 확률이 좋아진다.
많이 먹는다는 거야, 그래.
그럼 요번에는 어떻게 치면 돼요? 니시 쪽으로 가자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아까는 이 선을 좀 안 걷는데 여기 있다고 보고 얘네들은 여기 가운데니까 이렇게. 그래서 큐를 너무 세우는 게 아니라 조금 눕힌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한 육십오 도 정도 느낌? 네, 육십오 도. 큐 각도가. 그렇게 하면서 공을 한번 쳐보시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요, 이 공을, 네, 보세요. 얘가 이렇게 오는 건요, 얘가 얇아서 빠진 거예요, 얇아서. 가시게? 예. 그래서 이제 실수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요, 계속 연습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공을 너무 뚱뚱하게 치니까. 자, 이제 보세요. 여기서 백 퍼센트 있던 게 어떻게 돌아요? 시청하신 분들. 일적구가 여기 있었는데 이 안으로 들어왔으니, 여기 있던 게 일로 안으로 들어왔으니, 또 수구가 얘 맞고 이렇게 찾아갔으니까 이거 얼마나 좋아요.
이거는 더 누워야죠. 세우면은 일로 갈 수가 없으니까 더 뉘워서 아, 저기 뭐야 이렇게 쳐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이렇게 있던 공들을 지금 얘 맞추면서 얘를 이렇게 오게끔 유도했잖아요. 아, 이때는 셋이, 예, 거의 백 퍼센트 친다는 생각을 갖고 이렇게 쳐보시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요게 조금 이해되신 분 숫자 백 번 눌러주세요. 그래서 내가 여기 왔지? 아, <laughs> 내가 여기 왜 왔는지도 몰라요. <laughs> 이게 있으면 정신 사나우니까 분빛 자족을 없애고 이제 조금 다르게 공을 세워놓고 설명 좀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예. 이게 라이브의 묘미 아닙니까? 예? <laughs> 아니면 말고죠, 뭐. 음. 자, 지금 이렇게 있던 공에서 다섯 시라고 했으니 얘가 만약에 이만큼 더 갔어요. 그리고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시청하시는 분들 이 정도면 딱 눈치채지 않으셨나? 예? 눈치. 시청하시는 분들 요거 몇일까요? 예? 이 정도면 몇일까요? 숫자 써보세요. 시침. 이해하신 분들은 숫자 시침 몇 시 주고 치면 될까요? 이렇게 있는 공에서 이렇게 있는 공에서 몇 시를 주고 치면 될까요? 오, 하이브 사장님 정답. 박수. 다섯 시 아니죠. 아까 아까 이렇게 있었잖아요. 여기가 네 시라고 했고 이거 다섯 시라고 했으니 이렇게 더 퍼졌어요. 그러면 네 시로 가야지 될 것 같지 않으세요? 시청하시는 분들 이해가 안 가십니까? 네. 그게 응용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얘는 폭이 여기서 한 칸이 더 갔으니 요때만 구십 퍼센트를 쳐야 되는데 이게 이제 어려운 거예요.
아, 숨차다, 숨차. 괜히 술을 많이 먹어갖고. <laughs> 이거 자르게 해서 올릴 거예요. <laughs> 자, 느낌이 이때만 이렇게 치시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말이 어려운 거예요, 말이. 자, 이쪽에 빨갛게 십 퍼센트 보이니까 이쪽으로 구십 퍼센트를 치고 이쪽으로는 십 퍼센트를 아니 친다. 이해하신 분 이백 번 눌러주세요, 이제. 아, 힘들어. 이백 번. 그러면서 대충이라도 라인을 이렇게 뭐 여기쯤, 여기쯤, 그래서 여기 가서 이렇게 맞든, 예? 직접 가서 맞든, 가서 맞으면서 일적구를 이 언저리로 유도할 수 있으면 그게 좋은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이 마셀 가지고 이 거리 먼 거를 갖다가 이게 모은다는 거 보기만 해도 어렵다. 그러면 숫자 천 번 눌러주세요. 야, 이건 내가 공부했지만 봐도 어렵다. 예? 근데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그나마 마세이를 어, 잘 치려고 하는 분들한테는 그나마 도움이 조금 된다. 아니면 말고죠. 예? 이 말을 꼭 해야 돼요. 아니면 말고죠. 예. 그래서 요때만 이게 백 퍼센트의 니시 니시 쪽이라고 생각하고 살짝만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삐딱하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백 퍼센트라고 따졌을 때 큐가 이렇게 조금만 삐딱하게 가시면 된다고. 이 말이 이제 어려운 거예요. 시청하시는 분들. 자, 한번 눌러볼게요. 딱 보고 조금만. 그리고, 그리고 니시를 밀어치시면, 아, 이렇게 맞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쨌든 맞고 왔잖아요. 세서 그렇지. 자, 제 표현이 뭐냐면 여기다 겹치는 걸 보여드리기가 좀 애매하니 이렇게 니시 쪽이라고 보고, 음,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한번 들어보세요. 설명을 이렇게밖에 못해요. 유튜브라. 옆에 와서 보시면, 예, 여기서 큐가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요. 이 선이 구십 퍼센트 두께에 겹치는 선인데 여기서 살짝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요 하얀 선 보이죠? 바닥에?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지금처럼 맞고 모일 수도 있습니다.
아, 모자라네.
이 정도면은 설명 잘한 거 아닙니까? 시청하신 분들. 아니면 말고죠, 뭐.
더블 지났다고 뭐.
한 번 더 가볼게요.
할 때 더블 두 번이었어.
자, 미리
또 뭐, 한 번도 안
백 퍼센트 느낌을 딱 큐를 갖다 놨다가 살짝만 이렇게 들어가시라고.
왜 싸우고 있다고.
조금 삐딱하게 보이죠? 이, 이게 일자라면은 이 하얀 선하고 십일자가 되잖아요. 이렇게 십일자. 그거를 조금만 이렇게 엇갈리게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큐를 세우는 순간 두께감이 제가 분명히 떨어진다고 그랬어요. 예? 어우, 요즘 댓글 많이 다시는 김영대 사장님 들어오셨네. 안녕하세요. 아, 요거요? 요것도 한 육십 도나 육십오 도 정도. 예. 구십 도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라는 거예요. 한 요 정도.
치는구나. 나 구멍 치는 줄 알았어.
요 정도에서 밀어버리시면 돼. 여기쯤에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고, 여기쯤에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고, 그래도 이런 생각이라도 좀 해야지 된다. 근데 어렵죠? 네. <laughs> 근데 어렵죠? 자, 백 퍼센트 큐선 보세요. 그리고 요렇게. 그러면 여기하고 요 폭하고 여기 넓잖아요. 그럼 조금 삐딱하게 들어갔다. 이런 얘기예요. 이해만 되시면, 네. 그게 이제 연습 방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고개를 딱 보고 니시 정도를 쳐주시면 이렇게 와서 얘가 살짝 맞고 아싸라비아, 야, 그렇지. 오빠가 좀 힘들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잘했어, 치타. 자, 이제 이거 나와야죠, 물개. 빨리 박수 쳐요. 비엠더블유 사장님 때문에 오늘 마세이 하는 건데. 죽겠네, 진짜. 네, 유리카 사장님, 어서 오세요. 요번엔 끝내줘요. 끝내줘, 사장님. 요번엔 끝내주지 않아요? 이거 박수 많이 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라이브예요, 라이브. <laughs> 티를 내면서. 네. 어이구, 구슬치기 사장님, 어서오세요. 네. 혹시 인사 못해도 이쁘게 봐주세요. 네. 그렇다면 얘가 이런 식으로 있다고 쳐보세요.
끝내줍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끝내줘서 사장님. 자, 이제 이렇게 있어요. 일자로 보는 거예요. 그냥. 아, 이거 아니면 말고 좀 뭐, 인생 뭐 있습니까? <laughs> 예? 야, 너 여기 있어.
되는구나.
방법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 것뿐, 안 될 수도 있다는 거. 예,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얘는 좁으니까 이건 몇 시 주고 치면 될까요? 자, 숫자 눌러주세요. 시침. 이거는 몇 시 주고 치면 될까요? 라는 겁니다. 몇 시? 와, 고집필 사장님 정답. 세 시 대선에. 네.
시작부터 시작해.
세 시 대선에. 근데 얘도, 어, 두께를 뭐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 사이. 그 다음에 여기 시침만 잘 보세요. 그리고 라인을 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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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쯤? 아, 요렇게 맞아도 되잖아요. 이렇게 원쿠션으로. 조금 전에도 그렇게 맞은 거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일적구 놈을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오게끔 하려고 이 설명을 하는 거예요. 시청하시는 분들
아무 일도 없었어.
이해하셨습니까? 두 시 반은 안 되고요. <laughs> 자, 자, 다시 또 이렇게 셋이라고 생각하고 조금만 이렇게 삐딱하게. 예. 지금 요 하얀 날을 딱 보세요. 여긴 좁고 여긴 넓죠? 음, 그러면 요 정도 두께가 얼추 맞을 것 같다. 꼭 그걸 백 퍼센트라고 말을 못 합니다. 그러면서 얘를 맞으려면은 세 시를 쳐야 된다면 다섯 시, 네 시면은 이렇게 꼬꾸라지겠죠. 이렇게 꼬꾸라져. 예? 이렇게 옆으로 좀 퍼져야 된다면. 예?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숨차. 얘는요, 세우면 안 되죠. 큐 각도도 뭐 한 육십 도가 괜찮을 것 같아요. 육십 도. 자, 갑니다. 세 시 쪽으로. 박수를 치실 분만 치시고, 네. 안 치실 분은 치지 마세요. 네.
이게 제 실력이니까, 네. 보기 좋다 그러면 박수만 치시면 되고, 야 이거 엉터리야 그러면 네, 에, 뭐 이렇게 해, 해보세요. 자, 그래서 이쪽에서 한 거하고 단쿠션이 아니라 장쿠션 맞고 오는 거 시즌별로 해봤고, 요번엔 멀리 저기 갔다 오는 걸로 해서 이렇게 세 가지를 이쪽에 세 가지 저쪽에 세 가지 해서 보여드린 거예요.
얘가 어디로 갔어? 좀 맞았는데.
저 오늘 여기 와서요 이런 거 연습 안 했습니다. 강조하는 거예요. 제가 알고 있는 새로운 방법을 여기다가 하나 더 얹어서 지금 시청하시는 분한테 라이브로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십삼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맞습니까? 시청하시는 분들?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삼 분 지나가고 있잖아요. 근데 모아놨어요. 그럼 이제 앞으로 이런 공 어떻게 쳐야 될까요? 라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이쪽에서 갔다 오는 거 세 가지에 뭐 다섯 시, 네 시, 세 시, 지금도 여기서 저 멀리 갔다 오는 것도 어떻게 어떻게 다섯 시, 네 시, 세 시를 갖다가 내가 조금 도움 좀 드리려고 이렇게 보여드린 겁니다. 요거 자르기로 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보실 분 숫자 이천 번 눌러주세요. 아우, 나 이거 보고 싶다. 예, 그러면 이천 번. 아우, 힘들어. 그래서 지금까지 마세이 설명한 것 중에 요 방법은 제가 새롭게 먼저 치던 거하고 연구해서 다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예. 시청하시는 분들이 판단해 보세요. 저는 여기 와서 연습을 안 해요, 잘. 치면서 뭔가를, 아, 이럴 때 이렇게 치면 되겠구나. 이럴 때 이렇게 치면 되겠구나. 예.
주면 안 돼.
약간 응용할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죄송한데 저는 그래도 마세이 예술고도 조금 쳐본 놈이기 때문에 이게 조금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하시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어깨에 석회가 많이 껴요. <laughs> 아우, 불땅해라. <laughs> 예, 이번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거 쓰지 말래요. 근데 내가 이게 밥줄인데 이거 안 쓰면 어떻게 해요? 근데 그런 말도 했어요. 뭐 이러다가 뭐 가면 되죠 뭐. <laughs> 자, 어떻게 오늘 조금 다른 방식이라고 볼 수도 있고 뭐 아닐 수도 있는데, 오늘 요 마세이 방법 세워 밀어치기예요. 지금은 정말 이거 밀어치기를 했을 때 가능하다. 그래서 세워 밀어치기.
이라고 꼭 암기지 마세요, 구독자분들. 네. 여기서 카트 해서 올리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이 마세이 이런저런 설명한 것 중에 오늘은 그냥 내공하고, 예? 일적구하고 딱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일자. 이렇게 억각이 아닌, 예, 이 억각은 너무 어려우니 이렇게 일자를 세워놓고 Q 각도는 육십오 도에서 육십 도 사이, 예, 그 정도 Q 각도로 밀어서 치시면 아주 이쁘게, 예, 맞는 모습을 보신 거예요, 시청하신 분들이. 와, 끝내줘 사장님, 김동균 사장님, 고재필 사장님, 아이고 돌보 사장님 안녕하세요. 인사드렸습니다. 구슬치기 사장님, 하이보 사장님, 태영 사장님, 유리케 사장님, 예, 이렇게 여덟 분 정도, 예, 보신다고 이천 번을 눌러주셨습니다. 예, 요것도 잘라기로 해서, 예, 올려드릴 테니까 요 두께나 뭐 어떤 설명, 그 다음에 그런 것들이, 예, 조금 그러니까 이런 것 같아요. 지금 정도면은 그렇게 어려운 공은 아닌데, 에, 이런 것도 잘 하시려면 이걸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올렸다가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올렸다가 내리고 이 연습을 많이 해놓으시면 언젠가는 제가 친 것처럼, 어, 비록 유튜브지만, 예, 시청하신 분들이 흉내내 보시고 맞춰보시기도 하고, 네, 따라해 보신다면, 네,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왜냐면 내가 알고 있는 어떤 방법에 하나를 추가해서 연구해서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예, 시청하신 분들은, 에, 만약에 점수가 제 생각에 한 사백 점 정도 치신다면, 네, 지금 공들 다 가능할 수 있어요. 사백인데 웬만큼 마세를 친다. 그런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이 정도면 가능할 수 있어요.
그래.
너무 어깨에 힘 많이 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밀어버리는 거예요. 밀어버려. 바닥까지 이렇게. 근데 까딱까딱까딱 땅, 까딱 땅 이러면 아니 된다 해. <laughs> 아시겠죠?
아, 짧네. 아,
그래서 저는 주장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동안 이렇게 해서, 예, 실력이 올라가지 않았다면 이제 실력을 올리려면 좀 바꿔야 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왜 맨날 이렇게만 하시냐라는 거예요. 빼서 이렇게만 한번 해보시면 내가 점수를 조금 더 올릴 수도 있다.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제 설명만 들어봐도 이해가 되지 않으세요? 시청하시는 분들? 예. 그래서 딱 보고, 아, 내가 어디쯤에 내가 이렇게 밀면은, 어, 얘 오네. 예? 잘 보세요. 내가 한참 떠들다가 이렇게 딱 쳤는데도, 어? 오네? 그럼 이 정도면 끝내주는 거 아닙니까? 시청하시는 분들? 내가 이걸 새롭게 지금, 네, 다시 연구를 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제가 우리 서우 일바님한테 저를 앞으로 연구가라고 불러주세요. 그랬어요. <laughs> 아까 낮에. 그렇죠? 어, 지금 두 분이 피 터지는 대결을 하고 계세요. <laughs> 두 분이 벌써 내가 봤을 때 라이벌 같아. 라이벌. 에? 라이벌. 자, 시청하신 분들, 마스에 대해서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해 보세요. 네. 어우, 달달한 냉커피, 커피 한 잔 지금 맛있게요. 아우, 입이 쓰네. 그냥 물, 물, 그냥 맹물만 먹었더니 달달한 것 좀 하나.